안녕하세요. 세이지장인 페빠입니다. 최근에 제가 댓글들을 쭉 보는데 많은 분들이 floating이나 boosting을 쉽게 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진짜 사설방에서 직접 연습해보시면서 감 찾는 방법밖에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 영상만 보고 실전에서 바로 따라해서 킬 먹겠다, 연습 안 하시고 하시면 아마 대부분은 떨어져서 낙뎀 입거나 벽 날리실 거예요. 제가 벽을 이렇게 쉽게 잘 칠 수 있는 이유는 이렇게 하루에 사설방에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꾸준히 이렇게 벽 연습을 합니다. 연습 없이 성과를 바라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겠죠. 저도 처음에 많이 실패하고 했는데 진짜 꾸준하게 연습하니까 빠르고 쉽게 쳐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들 영상 보고 바로 실전에서 쓰려고 하지 마시고 사설방에서 많이 연습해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처음 이렇게 boosting이나 floating을 할 때는 따로 어디서 이렇게 이론적인 걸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진짜 감을 찾을 때까지 혼자 정말 많이 연습을 했고, 그러던 도중에 어느 정도 노하우가 생겨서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다른 분들도 쉽게 보고 따라할 수 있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기술이 잘 안된다 싶으면 진짜 될 때까지 연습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게 따로 뭐 각도처럼 어디에 에임을 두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순수하게 감을 찾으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벽 기술 중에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하시는 게 floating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floating 연습하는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이스박스 맵의 A사이트 서까래 맨 왼쪽에 서셔서 오른쪽 끝까지 floating을 쭉 치시면 되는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 개도 놓치지 않고 전부 floating으로 벽을 세워야 연습이 끝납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 나면 진짜 빨리 floating이 늘거든요. 일 분짜리 타이머를 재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매우 촘촘하게 floating 벽을 성공시키시면 됩니다. 제가 재보니까 저는 약 오십오 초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저보다 빠르게 이렇게 floating 벽을 치시는 분이 있다면 영상으로 제보를 해주시면 제 나름대로 맛있는 것을 기프티콘으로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진 모르겠지만 제가 어떻게 벽 연습하는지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다들 열심히 세이지 벽 연습하셔서 좋은 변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유바!